흑반 형들 안녕하십니까? 적군 불가능은 있다 쓰신 글입니다. 흑반대장님, 안 좋은 소식 웃자냐? SEC 전문가 증거기간 63일 연장, 내년 14일 결과 나온다고 합니다. 리플 하락 준비 중이고 줍줍 타이밍 오냐? 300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들. 자, 우리 흑반 형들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연장이 되었지만 이게 뭐 리플에 뭐 지금 가격에 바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어차피 우리 투구 형들, 흑반 형들은 장기적으로 리플 존버하기 때문에 이런 연장 기다릴 수 있습니다. 저는 꿋꿋하게 말 바꾸지 않고 행동으로 리플 존버하는 모습을 우리 흑반 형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흑반 형들이여, 불가능은 있다. 이 리가가 바라는 거는 바로 리맨들의 손절입니다.
이
리맨들이 손절이 많아지고 리플 가격이 떨어지고 나면 바로 주술 기미가 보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리가가 300원이 아니라 3,000원에 죽기를 희망합니다. 불가능은 있다.